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배우입니다. 오늘 온 곳은 베트남에서 한 6년 된 친구가 가게를 오픈을 했는데 확장 오픈이죠. 기존에 미용실을 하다가 더 크게 확장을 했는데 제가 한 번도 못 왔어요. 오늘 머리 깎는 김에 왔는데 일단 전화 안 했거든요. 몰래 오는 거니까 일단 이 반응을 한번 볼게요. <laughs> 자, 여기 투두까지 왔습니다. 여기 오는데 한 30분 넘게 걸렸는데 xin chào. 아, come, xe máy.
Đâu? Xe máy đâu?
Grab.
Xe đạp. Xe đạp đâu?
Grab, Grab, Grab.
Xe đạp.
Grab.
Ngô Việt.
아, xin chào.
<laughs>
자, 일단 이발 좀 할게요.
시원하게 깎았습니다. 시원하게. 이 친구가 저 친구의 이제 남편이고요. 머리 잘 잘라요. 시원하게 잘 깎았네요.
Tôi đi. Đẹp.
Bao nhiêu?
À, <laughs>
모델 됐네요, 모델.
600.000. Có 100. Bò.
Cái này một chỗ em bé.
Bò cho em bé. Cảm ơn 오빠 nhiều.
저 이제 또 그랍 불러서 가야 돼요.
Bo cho em bé, bo cho em bé. Thank you 오빠 Kim Jong Chan.
<laughs> 일단 그랍 불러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여기 못 와서 지금 여기 애기 이제 맛있는 거 사주라고 그냥 100만 동 줬고요. 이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Bye bye.